북한에서 만난 사람들은 불상을 찾았냐고 이렇게 물어보시고요. 북한에 소재한 문화유산은 우리 역사의 산물이고, 안녕하세요. 남북통합문화센터 인문학소통과정 강의를 맡게 된 남북역사학자협의회 연구원 남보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북한 문화유산 강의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1부에서 북한의 문화유산 현황과 관리 체계를 살펴봤다면 2부는 북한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그리고 문화유산을 매개로 한 남북 교류협력의 역사와 전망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북한에는 일본으로부터 환수한 북관대첩비가 있습니다. 북관대첩비는 임진왜란 때 함경도 일대의 의병장 정문부가 이끄는 의병들의 활약상이 담긴 비석으로 러일전쟁 당시 일본이 강탈하여 간 우리의 유산입니다. 1978년에 야스쿠니 신사에 있음이 발견된 후 정부와 민간단체 등 많은 사람들이 힘을 모아 기나긴 노력의 결과로 2005년 환수하여 2006년에 원소재지인 함경북도 김책시 림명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2000년 이전에는 고구려나 원시, 고대사와 같은 학술회의, 북한 문화유적 답사, 명승지 촬영 등과 같은 사업이 있었습니다. 2000년 이후에는 좀 더 다양해져서 학술회의뿐만 아니라 전시회나 문화유산 조사와 연구, 복원 등과 같이 남북이 직접 만나는 형태의 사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고구려 고분 벽화와 유물을 전시한 특별기획전 고구려나 북한의 조선중앙역사박물관이 소장한 중요 유물을 전시한 북녘의 문화유산 평양에서 온 국보들과 같은 전시회가 있었고, 금강산 신계사의 조사와 복원 및 개성 영통사의 복원도 이루어졌으며, 개성공단 부지에 대한 남과 북의 공동 발굴 조사도 진행되었습니다. 고구려 고분군과 평양의 안학궁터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가 있었으며, 가장 최근까지 지속한 사업으로는 개성 만월대 남북 공동 발굴 조사가 있습니다. 개성 만월대 남북 공동 발굴 조사는 개성에 위치한 고려궁성 만월대의 서부건축군 지역을 남과 북의 학자들이 함께 모여서 조사하고 연구하는 사업입니다. 통일부와 문화재청의 지원을 받아 진행하고 있는 대표적인 민관협력 남북문화유산 교류협력 사업으로 남한의 남북역사학자협의회와 북한의 민족화해협의회의 합의에 따라 2007년 첫 발굴조사가 시작된 이래로 2018년까지 중단과 재개를 반복하면서 총 8차례 진행되었습니다.
8차례의 조사를 통해 남과 북이 함께 서부건축군 33,000제곱미터 중 약 60%에 달하는 면적을 조사하였고, 금속활자 한 점을 비롯하여 기와, 도자기 등 약 17,900여 점의 유물을 수습하였습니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개성 만월대는 남과 북의 학자들이 만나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함께 역사를 찾아가는 만남의 장이었습니다. 다시 발굴 조사가 재개될 그날을 기다리며 그동안의 성과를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개성 만월대 남북공동 발굴 디지털 기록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개성 만월대 12회의 발굴 순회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개성 만월대 남북 공동 발굴 조사에 참여하면서 많은 일들이 기억나지만 현장에서 있었던 언어와 관련된 일, 그리고 주변에서 만난 사람들의 반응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같은 말을 사용하지만 사용하는 단어나 아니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용례가 조금 달라서 남과 북의 조사단이 본의 아니게 단어 알아맞히는 그런 게임을 하는 식으로 되는 경우들도 종종 생겼습니다. 많이 아시는 표현이지만 일 없다라는 말도 처음 듣게 되면 괜찮다가 맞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느 날은 북측 조사단 선생님이 남선생 수제연필 있나? 이렇게 물어봐서 연필을 드리니까 이거 말고 수제연필 하시는데 저는 도저히 모르겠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리둥절하게 있으니까 북측 조사단 선생님이 이곳저곳을 찾아서 샤프를 들고 수제연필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일들이 자주 생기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서로 이해하는 폭이 넓어지니까 서로가 이해하기 좋은 단어로 이제 설명을 하게 됩니다. 남측 조사단 같은 경우에는 볼펜을 얘기하고 싶을 때 원주필 이렇게 얘기하고, 북측 조사단 같은 경우에는 원주필이라고 얘기하다가도 이해를 못할 것 같아서 볼펜 이렇게 더 가깝게 느껴질 수 있도록 더 좋은 단어들을 선택하려고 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개성 만월대를 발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나 북한에서 만났던 사람들의 반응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흥미로웠습니다. 북한에서 만난 사람들은 금불상을 찾았냐고 이렇게 물어보시고요. 남한 사람들은 금관을 찾았냐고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옛 궁궐이 있던 곳이라서 그런지 남북 할 것 없이 금붙이를 떠올리는 면에서 서로가 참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개성의 만월대를 비롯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개성 일대 고려시대 유적들과 개성 첨성대, 선죽교, 표충비 등 12개의 유산을 묶어 개성 역사유적지구로 2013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그리고 2004년에는 평양과 남포, 안악 일대 분포하는 고구려 고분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북한은 2012년부터 꾸준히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대표 목록에 무형문화유산을 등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2014년 아리랑 민요가, 2015년에는 김치 담그기 풍습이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대표 목록에 등재되었습니다. 2012년에 우리가 아리랑을, 2013년에 김장문화를 등재한 것과는 별개로 등재된 것입니다. 하지만 남과 북이 각각 등재 신청하였던 씨름은 남과 북의 의지와 유네스코의 중재로 2018년에 남북 공동으로 등재되었습니다. 북한은 이후에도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대표 목록을 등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2020년 조선 옷차림 풍습이 최종적으로 등재에 실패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2021년에는 평양냉면 풍습을 인류무형문화유산 대표 목록으로 등재 신청하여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세계 기록유산으로 2017년에 조선 후기의 무예 훈련 교범인 무예도 보통지가 등재되었습니다. 우선 민족유산 개념을 명확히 하고 체계적인 보호관리를 위해 법제를 정비한 것을 들 수 있겠습니다. 또한 2014년 김정은이 발표한 담화인 민족유산 보호사업은 우리 민족의 역사와 전통을 빛내이는 애국사업이다를 통해 민족유산 보호사업을 발전하는 현실의 요구에 맞게 과학화할 것과 국제기구와 다른 나라들과의 교류사업을 벌릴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에 따라 문화유산 국제교류와 과학화가 조금씩 실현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전까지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 및 인류무형문화유산 정부간위원회 등 국제기구와 프랑스, 독일 등과 같은 국제사회와 교류하여 연구자와 관리자의 역량 강화 워크숍 및 공동조사와 문화유산 보수 사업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러한 국제교류를 통해 인적, 물적 교류가 이루어지고 정보를 교환하게 되면서 북한이 문화유산 보호관리에서 강조하는 과학화의 실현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북한이 문화유산의 3D 스캔 기술을 활용하는 모습이나 개성 고려 숙종왕릉 발굴조사에서 GIS를 활용하여 발굴조사 위치를 찾고 민족유산 관리를 위해 만든 프로그램으로 보여지는 제보의 화면이 공개되기도 하고 민족유산 지리정보 체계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는 보도를 통해 민족유산 보호관리에서 과학화의 실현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상황이 이어지면서 북한이 추진하던 외부와의 문화유산 교류는 중단되어 있지만 개성 만월대 남북공동 발굴조사 현장과 국제사회와의 교류를 통해 북한은 새로운 기술을 접촉한 경험이 있습니다. 북한이 외부와의 문화유산 교류 협력과 이를 통한 문화유산의 새로운 기술에 관심을 보이는 상황은 남북 문화유산 교류 협력에서도 과학기술을 토대로 교류 협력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북한의 문화유산 현황과 관리체계를 중심으로 북한의 유네스코 세계유산과 문화유산을 매개로 한 남북 교류협력의 역사와 전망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북한에 소재한 문화유산은 우리 역사의 산물이고 남북 문화유산 교류협력은 남과 북이 함께 나눈 역사를 찾아가는 길이며 후대에 물려주기 위한 노력이기도 합니다. 북한 문화유산에 대한 꾸준한 관심이 있어야 남과 북이 함께 문화유산을 연구하고 보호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오늘 강의 재미있게 보셨기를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